오늘은 7세대 배틀 영상이야. 요즘 9세대 미친 파워인플레 때문에 현타가 와서 과거로 돌아왔거든? 바로 더블배틀 할 사람을 구했어. 그랬더니 누가 적극적으로 다가오더라? 나는 과연 어떤 고수를 만날까 하고 긴장 타고 있었어. 근데 이게 뭐람 크크 상대 레벨이 왜 저 지경이냐? 에라 모르겠다, 양학이나 해야겠다. 바로 보도록 할까? 나는 파치리스와 마릴리, 상대는 라이츄와 마그마야. 축전으로 라이츄 공격 막아버리고 안전하게 배묵을 쳤어. 아제드로 마그마 컷했는데 아니 왜 화상이 걸려버리냐? 공격력 절반 돼버렸네. 상대 라이츄는 멋있게 제트기술을 날리려고 하고 있어. 근데 때릴 게 강철 타입밖에 없었나봐. 임팩트는 엄청난데 간지럽잖아. 무지성 날따름 써주고 야도란도 커트. 마기라스가 아닌 데리가스가 나오는데 아제드로 커트. 마지막 라이츄야? 나랑 싸워줘서 고마웠다. 마무리. 양학이었긴 했는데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7세대 배틀 너무 재밌어. 제발 온라인 서버 좀 다시 살려줘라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